정성호 법무부 장관 나오셔서 체포동의 요청 이유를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법무부 장관입니다. 정부를 대표하여 국회의원 추경호에 대한 체포동의 요청 이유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윤석열 전 대통령 등에 의한 내란 외환 행위의 진상규명을 위한 특별검사는 지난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삼일 추경호 의원에 대한 구속영장을 청구하였습니다. 범죄 사실의 요지는 다음과 같습니다. 추경호 의원은 국민 전체에 대한 봉사자인 국회의원이자 집권 여당의 원내대표로서 헌법을 수호하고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기 위해 불법적인 비상계엄을 즉시 해소시킬 책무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일 윤석열로부터 불법적인 비상계엄에 협조해달라는 취지의 요청을 받고 계엄 해제 요구안 표결을 위한 본회의의 개의가 임박한 사실을 알면서도 계엄 해제 요구안 표결 참여 여부 결정에 필요한 비상계엄의 실체적 하자에 관한 중요 정보를 대통령, 국무총리, 정무수석 등과 차례로 통화하여 취득하였음에도 이를 의원들에게 알리지 않았고, 의원총회를 내세워 국회의장 및 당대표의 본회의장 집결 요구와 상충되는 당사 소집 공지를 반복 발송 유지하여 집결 장소 등의 혼선을 야기하였으며, 표결을 위해 본회의장에서 대기하던 소속 의원들에게 접촉하여 본회의장 밖으로 나오도록 유도하는 방법으로 의원들의 심의 표결권 행사를 방해하는 등 비상계엄 해제를 막으려는 윤석열의 내란 행위에 협력하여 내란 중요 임무에 종사했다는 것입니다. 특별검사에 따르면 추경호 의원은 혐의를 부인하고 있으나 여러 객관적 증거에 혐의가 입증되고 사안의 중대성과 도주 또는 증거인멸의 우려 등에 비추어 구속을 필요로 하는 사유가 있다고 하고 있습니다. 특별검사의 위 구속영장 청구에 따라 서울중앙지법 판사 이정재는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사일 추경호 의원에 대한 체포동의 요구서를 정부에 제출하였고, 이에 법무부는 정부를 대표하여 국회법 제이십육 조에 따라 추경호 의원에 대한 체포동의를 국회에 요청하는 바입니다. 이상입니다.
이, 이 안건과 관련하여 신상 발언 신청이 있습니다. 추경호 의원 나오셔서 발언해 주시기 바랍니다.